밑에 나랑 다 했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네트워킹. 네트워킹 발표하는. 안녕하세요.
좀 알아주세요. 미남형 정답. 미남형 정답. 네, 팟캐스트 나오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이영감 회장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최영 회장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경영 개선 지원 경기도 거신 후에 성
조심 안 하고.
이미경 대표님의 강의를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바깥에서 막 들어보고. 왜 그런지 아세요? 대박, 나 중3 때 봤는데 저 아줌마 여태까지 있어. 네. 30년 전에 나랑 같이 강의한 친구들 되게 많아요. 다 집에 갔어요. 돈이 안 되는 직업은 드물어요. 다 돈 돼요. 직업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내가 문제지. 근데 한번 문제 생길 뻔했네요. 코로나 때. 저도 코로나 때 완전히 망했었어요. 그러나 30년간 멀쩡히 했다라는 건 무슨 뜻인지 아세요? 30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변화했다는 뜻이에요. 근데 문제는 종목은 문제가 없어요. 음식점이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사람이 안 먹어요? 근데 어때요? 코로나 때 먹는 방법이 바뀌죠. 그 방법을 빨리 따라가야죠. 강의 안 들어요? 아니죠. 강의 듣는 방법이 바뀌죠. 그걸 왜 못 알아차릴까요? 왜 못 알아차릴까요? 세상을 들여다보질 않고 자기만 보고 있으니까 망원경을 거꾸로 하니까 하나도 안 보이는 거죠. 멀리 있는 거 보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를 들여다보면 시커멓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때 그래서 그 코로나 때 빵원이 찍혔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얼마나 자기네들이 급했으면 월급을 50% 삭감하겠다고 왔더라고요. 알아서. 너무 자존심이 상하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얘들아, 내가 알아낼게. 야, 내가 알아낼게. 어떻게 해요? 공부를 해야지. 이 세상이 어디로 가는지 내가 좀 알아낼게. 시간을 줘. 3개월만 주라. 근데 죽기 살기 알아낼 테니까. 그래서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요. 제 오랜 습관입니다. 인생 안 풀리면 4시 반에 일어나기. 여러분 해보세요. 되게 효과 있어. 4시 반에 규칙적으로 깨는 부류가 세 부류밖에 없죠. 귀신, 목사, 스님 뭐 이런 사람. 다 알고 있더라고요. 이미 이거 예측하고 있었던 사람도 있더라고요. 딱 단어는 하나 있어요. Digital transformation. 누가 강의를 사람이 이렇게 직접 오지 않는데 사겠어요? 늘 내가 가야 돼요. 내가 아프면 돈 못 벌어요. 대학생들이 데모를 하는 거예요. 등록금 안 내겠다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네.
그래서 애들이 나중에는 50%는 내겠다 그랬어요. 50%만 등록금 50%를 돌려달라 그랬어요. 제가 그 신문기사 사진 하나를 보는 순간 세상이 열렸습니다. 대박.
50% 낸댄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안 가는데 사람 얼굴 안 보는데 50%나 내겠대요, 애들이. 온라인인데. 김미경 드디어 찍었다 할 수 있고 우리는 매출이 100배 오를 거야. 걱정하지 마. 다시 간다. 그리고 우리 회사에 있는 모든 내 강의를 다 디지털로 옮겼고 그때 내가 얘기했어요. 당신들이 하는 모든 오프라인 사업이나 오프라인에서 하고 있는 것들을 온라인으로 다 배우려면 digital transformation이 모두 다 돼야 되는데 이 디지털이라는 관문을 선생님도 디지털 통과해야 하고 되고, 그죠? 아이들 가르치는 선생님도, 그죠? 미장원 하는 사람도 디지털 통과해야 가게가 어디 있어요? 오프라인 가게 하나 두고 온라인 가게 하나 두고 두 가게가 협업해서 고객을 끌어당겨야 되고, 왜냐? 사람들이 이제 길을 다니면서 1층에서 저 가게 생겼네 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뭐예요? 검색해서 안 나오면 없는 사람이죠. 여러분, 생계에 관련된 모든 공부는 팔아먹기 위해서 되게 쉽게 만들어요. 그들이. 네이버 블로그가 하는 걸 어렵게 만들었으면 네이버는 벌써 망했어요. 카카오 택시 타는 걸 더럽게 어렵게 만들었으면 카카오 택시는 벌써 망했겠죠. 배달의 민족에서 밥 시켜 먹는 걸 되게 어렵게 만들었으면 배달의 민족 벌써 망했겠죠. 다 쉽게 만든다고. 어떤지 아세요? 누르면 살고 안 누르면 죽어요. 근데 안 누르는 거예요, 우리가. 엄청 노력했을 거 아니에요, 네이버 검색되게 하기 위해서. 네이버 깔보면 안 돼요. 카카오도 저력이 있지만 네이버 저력도 대단하죠. 그래서 저는 공부 관점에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게요. 왜냐? 저도 공부로 살아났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사는 어떻게 됐냐? 결국 제가 MKYU라고, MK 제 이름, Y는 U, 그래서 MKNU University라고 30, 40, 50 여성들에게 디지털을 가르쳐서 먹고 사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대학으로 변신을 했고, 학생 수는 8만 명이고 저희 회사 매출은 뭐 동생 같은 애한테 전화 받게 하고 그냥 강의 나가면은 다 알짜로 자기가 돈 벌고 집에 다 가져갈 수 있잖아 그랬거든요. 여러분, 밖에서 번 돈을 집으로 다 가져가면 집으로 가게 돼 있어요. 예, 내 돈이 있는 곳에 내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집으로 가져가는 돈은 30% 미만, 70%를 다 회사에 재투자. 그걸 누구한테 투자? 직원들. 뭔지 아세요? 제가 만약에 강의가 하루에 바빠서 3개가 있다? 그러면 내 머리가 텅텅 빈다는 뜻이죠. 그러면 나는 세상 돌아가는 거 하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돈만 벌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지 아세요? 점점 더 시야가 좁아져서 그래서 저는 3년 후에 집에 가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돈 버는 동안 넓게 보는 애 2명을 고용하는 겁니다. 연구원. 그 친구들이 책 읽고 신문 읽고 다 내 대신 공부하고 있어요. 나 돌아가면은 얘기해요. 대표님 이거 보셔야 되고요. 이 책 보셔야 되고 이런 경향 있고 이거 한번 강의해 보세요. 그러니까 같이 공부해요. 빠르게. 내 공부할 시간을 줄여줘요. 그래서 30년 동안 계속 저는 제가 롱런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같은 업종 되신 분들끼리 그럴 때 이렇게 만났을 때 이렇게 네트워크 하세요. 그래서 네트워크 될 거예요. 카톡방 만들면 네트워크지. 이상한 밴드 만들지 말고 그런 밴드 좋아요. 초등학교 동창 이런 거 말고 그래서 서로 정보 교환하고 같이 늘 공부하고 좋은 책 계속 같이 읽고 끊임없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얼마 전에 그 2023 트렌드 코리아, 2024 트렌드 코리아 읽으셨어요? 아, 여러분요. 아, 이게 나이 어떡하지? 나 제가 조금 잔소리 해도 그냥 참으세요. 저도 여러분이랑 똑같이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저 시간당 2만 원으로 시작해서 프리랜서로 다음 달에 얼마 벌지 모르는 불안한 생활을 30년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는 다음 달에 얼마 버는지 알기 위해서 이번 달에 엄청 노력하는 사람이고요. 내년에 얼마 버는지 확실히 알기 위해서 올해 무진장 기획하고 실행하는 사람이에요. 똑같아요, 여러분이나 저나. 업종이 다를 뿐이에요. 업종이 다를 뿐이에요. 그래서 잔소리 할게요. 정말 공부하셔야 알아요. 이제는 공부 안 하면 왜 그러냐면요. 세상이 개인보다 10배 빠르게 움직입니다. AI 움직이는 거 보세요. 여러분도 코로나 때 느꼈죠? 세상 흐름이 여러분 개인보다 속도가 10배 빨라서 하다 보면 그냥 뒤로 훌라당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세상 흐름에 고객을 쓸고 가요. 데리고 간다고, 고객을. 그죠? 고객을 같이 데리고 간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만 남는다니까요. 고객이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는지 아세요? 코로나 때 보세요. 고객이 디지털 세상으로 눈 깜짝할 사이에 여러분 소비하는 사람은 한시가 급해요. 빨리 그냥 사야 돼. 그래서 얼른 세 번만 사오면 거기서 안 나와요. 그 방식으로 산다고요. 맞죠?
아, 대박이네.
됩니다. 자, 그래서 봐봐요. 진짜 80%가 다 직장을 잃었어요. 그리고 다시 뭔가 시작하는 게 무서워요. 우리 남편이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100명한테 10,000원씩 받는 겁니다. 그거보다 더 무서운 일은 없어요. 우리 남편 경기에서 뒤로 넘어질걸요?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저 태어나서 이렇게 남한테 무슨 아쉬운 소리 한 번도 해본 사람은 아니 누가 장사하랬지 비즈니스 하랬지 아쉬운 소리 하래? 아쉬운 소리랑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는 것으로 내 정당한 가치를 교환해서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돈 받는 거랑 그게 그렇게 구분이 안 가고 헷갈려?
당당하게 얘기하세요.
<laughs> 여러분 직장생활 오래 하면요 정상인 걸 정상으로 못 봐요. 바보처럼.
어.
얼마나 많이 매출을 만들어야 직원 한 명을 뽑겠어요. 이런 거 너무 중요하잖아요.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이런 거 다 완전히 완전히 공부해야 되는 거죠. 자, 보세요. 늦은 나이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 남편도 할 수 있어요. 우리 100살 살거든요. 여러분 100살 다 살아요. 지금 100살 혹시 못 살까 봐 걱정되는 분 있으세요 혹시? 여러분 걱정하는 건 120이나 살까 그걸 걱정하세요. 돈은 어때요? 살아있는 사람과 돈이 같이 움직여야 돈이 가치 있게 벌면서 써야 되는 거죠. 안 벌면서 쓰면 금방 금방 사라져요. 지속적으로 300이건 400이건 500이건 그래서 50만 원이 여러분 이거 되게 괜찮은 거예요. 봐요. 내가 한 500만 원, 한 1000만 원 벌었어. 2000만 원 벌었어. 근데 은행 빚도 갚고 힘들지만 애들도 가르치고 집 대출 이자도 갚고 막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아니 뭐야 어떤 날은 마이너스 50만 원, 어떤 날은 플러스 뭐 50만 원 했어. 이거 잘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되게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체의 10%, 20%, 30% 남는 때가 오는 거죠. 오랫동안 해나가면서. 그러니까 사는 것과 일하고 장사하면서 사는 걸 일치시키라고. 이걸 분리하지 말고. 근데 젊은 친구들은 이거 일치 안 시키려고 그러죠. 어떻게 하든지 일 안 하고 돈 벌려고 그러죠. 아, 그래서 자꾸 그래 파이어죠.
파이어.
41에 돈 벌 거 평생 먹을 거 다 벌고 자기 간두겠다는 거 아니야. 택도 없는 소리. 반드시 투자하고 그지 된다. 여러분, 인간의 욕망이 가만히 있질 않거든요. 그렇다면 어때요? 인간의 욕망이 기왕에 상승하고 싶다면 내 가치 교환의 가치를, 가치 교환은 어때요? 고객과 계속 거래하면서 확인되고 늘어나요. 내 가치를 어떻게 상승시켜야 될지 내가 알아내요. 고객과 만나지 않으면 내 가치 교환을 어떻게 해야 높여야 되는지 잘 몰라요. 이걸 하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응축의 시간대 공부하고 잘 견뎌야 확대할 수 있어요. 근데 응축의 시간이 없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이게 자연 원리입니다. 음양 법칙. 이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인생이 추처럼 움직이죠. 이게 멈췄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죽었다는 뜻이에요. 잘 나가다 못 나가다, 건강하고 아프고 사랑하고 헤어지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집에 사람이 4명이면 어때요? 이 4개가 왔다 갔다. 그래서 바람 잘 날이 없는 거예요. 정신 하나도 없는 거예요. 원래가. 그래서 모든 집들 들여다보면 어떤지 아세요? 이 추가 다 움직이기 때문에 온전히 모든 게 다 잘 나가는 집은 한 집도 없습니다. 그래서 남의 집을 부러워할 이유가 없어요. 어머, 그 집 아들 서울대 갔대. 막내 반드시 오토바이 탄다. 남편 회사 잘 나가서 상장했대. 집에 안 와, 그 남편.
아, 그러네.
다 똑같아요. 합치면 다 복이 한꺼비요. 팔고 나면 마이너스 어떻게 괜찮아. 아마 50만 원도 안 남는 것 같고. 여러분 저 따라서 이까짓 거 고생이.
이까짓 거 고생이 뭐가 되나?
뭐가 되나? 3분의 1 혹은 10분의 1만 보이는 세상에서 작동하고 나머지는 다 보이지 않는 세상 10년 후 15년 후에 이미 뭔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걸 양자역학에서 동시성 원리라고 합니다. 하나도 어디 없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이까지 해서 뭐 되겠어? 이까지 아르바이트 조금 한 게 뭐가 되겠어? 학생들도 그럴 거예요. 근데 어떤지 아세요? 이 모든 경험이 지금 현재 나한테 돈으로 돌아오는 것만 15,000원, 2만 원 얼마 안 돼. 응? 지금 나한테 이거 애들 기르는 돈밖에 안 돼. 보이는 세상에서는요 어떤지 아세요? 보이는 노력의 10분의 1 혹은 5분의 1만 나한테 갚아준다고요. 나머지 5분의 4는 어떤지 아세요? 보이지 않는 세상 10년 후 15년 후에 뭔가 막 지네끼리 막 만들고 있어. 근데 인간은 뭐예요? 보이는 세상에 물질 인간이잖아요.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는 물질 인간이라 어때야 돼요? 비물질 세계까지 가려면 반드시 물질이 걸어가서 걔를 만나야 돼요. 이렇게 15년 후에 가서. 여러분 15년 후에 뭔가 이루어진다고요? 그거 다 여러분 15년 전에 만든 거예요. 제가 내년에 영어로 강의하는 거 그거 다 7년 전에 만들어요. 어떻게 하다 이렇게 성공하셨냐? 그러면 너무 간단하게 이구동성 똑같이 이렇게 말해요. 시작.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다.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다.
너무 짜증나지 않아요? 무슨 방법을 안 가르쳐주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대. 맞는 말이죠. 뭔지 아세요? 그 하루가 10년 전 애들 가르치고 그냥 나 조금 뭐 대출금 갖고 먹고 살 만큼 조금 쓰였는데 나머지 다 어디에서 쓰인 거예요? 나중에 10년 후 15년 후에 있었던 거예요. 가서 다 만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사업을 하시다 보면 응축과 확장의 시간이 있습니다. 때가 왔을 때 적극적 순응이라는 게 되게 필요합니다. 손을 이렇게 해보세요. 부러뜨려 보세요. 시작. 막 부러뜨려. 하나, 둘, 셋. 막. 저 따라서 부러진 나무는 반드시 다른 방향을 가르친다.
부러진 나무는 반드시 다른 방향을 가리킨다.
안 부러졌으면 못 가볼 길을 가다 보니까 피아노 학원에 신고했는데 가다 보니까 여기고, 코로나 왔는데 가다 보니까 여기고. 여러분 오히려 응축의 시간이 우리에게 확대를 가져다 줍니다.
이렇게 가려는데.
그래서 요번에 공부하는 맛을 좀 보셨을 거예요. 희망리턴 패키지 통해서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도움이 됐어요.
공부의 응축의 시간의 맛을 보셨을 거예요. 사업 계속 하세요. 80, 90까지 하세요. 재밌게 하세요. 근데 그동안 응축과 확대의 시간이 있었을 때 실망하지 마시고 리듬 타세요. 그러면서 어떤 때는 먹고만 살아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쓰시고 또 막 확대됐을 때는 너무 교만하지 않게 확대됐을 때 끝지점에 늘 생각해야 돼. 시작. 응축의 시간이 오겠구나.
응축의 시간이 오겠구나.
생각해야 돼요. 하고 또 더 많이 베풀고 모으고 이렇게 하시면서 일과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행복을 일치시키세요. 계속 꾸준히 리듬을 타면서 이 안에서 더 지혜로워지고 현명해지고 행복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고객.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관선님께서 야, 수상에 하나.